육. 규칙 찾기. 수의 배열에는 어떤 규칙이 있을까요? 수학책 백삼십이에서 백삼십삼 쪽을 펴주세요. 그리고 계산기를 준비해서 규칙을 찾아주세요. 규칙을 찾을 때는 동영상을 잠시 멈추고 규칙을 찾은 뒤 다시 계속하세요. 친구들 진심으로 열심히 공부하자.
등장인물 김일미, 이희빈, 박사만, 강사민, 나오남, 그리고 최육만. 얘들아, 여기 쪽지가 있어. 백삼십삼 쪽 이 번의 수 배열표를 완성하고 배열표에서 찾을 수 있는 규칙을 두 가지 이상 말해라. 수학 천재.
수 배열표에는 많은 규칙이 있어. 두 가지는 쉽게 찾을 수 있어.
사하만이도 눈치채했구나.
몇 가지 규칙이 있을까?
수 배열표에서 규칙을 찾는 게 숨은 그림 찾기처럼 재미있어. 백삼십이 쪽부터 빨리 공부하자.
수규칙 찾기 놀이를 해봅시다.
계산기를 사용해서 수의 규칙을 찾아볼까요?
수학 체험전 안내도를 보고 다음으로 이동한 곳은 어디이지?
수놀이 체험실이야.
수놀이 체험실에 계신 안내 선생님께서 나누어 주신 것은 무엇이지?
계산 도구야. 계산기야.
일을 누른 뒤 더하기 이를 누리니 삼이 되었어. 가로는 이런 방법으로 하면 다음에 수가 나오는구나.
팔십오를 누른 뒤 빼기 십사를 누르니 칠십일이 되었어. 세로는 이런 방법으로 하면 되는구나.
계산 도구를 가지고 그림의 친구와 똑같이 사용해보자.
왼쪽 위에서 오른쪽 아래 대각선 방향에서 규칙을 찾아보자.
일부터 대각선 방향으로 십육씩 커져.
또 다른 규칙을 찾아보자.
가로는 일부터 오른쪽으로 이씩 커져. 가로는 일부터 시작하여 홀수만 있어. 세로는 일부터 아래쪽으로 십사씩 커져.
수 배열표에서 규칙을 찾아보자.
곱셈을 이용했구나.
특별한 규칙이 있어.
수 배열표에서 수의 규칙은 무엇이지?
두 수의 곱셈의 결과에서 일의 자리 숫자를 썼어.
수 배열표에서 규칙을 찾아보자.
일부터 시작하는 가로는 일씩 커져. 이부터 시작하는 가로는 이, 사, 육, 팔, 영이 반복돼. 사부터 시작하는 가로는 사, 팔, 이, 육, 영이 반복돼. 오부터 시작하는 가로는 오, 영이 반복돼. 육부터 시작하는 세로는 육, 이, 팔, 사, 영이 반복돼. 칠부터 시작하는 세로는 칠, 사, 일, 팔, 오, 이, 구, 육, 삼이 돼. 팔부터 시작하는 세로는 팔, 육, 사, 이, 영이 반복돼. 구부터 시작하는 세로는 일씩 작아져.
찾은 규칙을 친구들과 이야기해보자. 네모, 동그라미에 알맞은 수를 구해보자.
수 배열표에 들어가는 수가 모두 한 자리 수인 것을 보니 네모에도 한 자리 수가 들어가야 할 것 같아. 네모에는 백사 곱하기 십구에 관련된 수가 들어가야 해. 네모에는 백사 곱하기 십구는 천구백칠십육에서 일의 자리 숫자인 육을 써. 같은 규칙으로 동그라미에는 백 곱하기 십삼은 천사백사에서 일의 자리 숫자인 사를 써. 네모와 동그라미를 찾는 다른 규칙을 친구들께 찾아서 오늘의 배움에 적어줘.
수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고 이야기해보자. 빈칸에 알맞은 수를 써 넣어보자.
이천구백십육.
빈칸에 알맞은 수를 어떻게 찾았는지 이야기해보자.
십이부터 시작하여 삼십 곱한 수가 오른쪽에 있어. 팔천칠백사십팔에서부터 왼쪽으로 삼십 나누는 규칙이 있어.
사만아, 규칙 두 가지는 찾았어?
응, 찾았어. 내가 보여줄게. 따라와 봐. 배열표를 완성하면 이렇게 돼. 일. 붉은 화살표를 중심으로 왼쪽 위와 오른쪽 아래가 같아. 이. 파란 화살표를 중심으로 오른쪽 위와 왼쪽 아래가 같아.
정말 수 배열표에서 많은 정보를 찾을 수 있네.
사만 이 녀석 제법인걸? 다음 시간엔 도형의 배열에서 규칙을 찾아볼 거야. 규칙 찾기도 어렵지 않아.
규칙 찾기가 점점 재미있어지는데.
나는 오늘 공부 열심히 했는데 너희도 공부 열심히 했냐? 그래도 익힘책 팔십에서 팔십일 쪽은 하고 놀아야 돼. 그래야 나처럼 멋진 사람이 된다고.